자, 여행을 가면요. 여행을 가면 그 가이드들에게 들었던 얘기 중에 기억나는 이야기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혹시 이게 스피커 꺼지면 소리가 안 날 것 같은데. 네. 네, 근데 어디선가 소리가 에어컨 소리인가요? 네. 자, 근데 거기를 갔을 때 제일 기억에 나는 장면이 어떤 장면이냐면 이런 거예요. 그 가이드를 하시는 분이 저희한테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자, 여권을 볼 때 손으로 만지지 마시고 꼭 꺼내서 눈으로 보셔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눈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종종 이 지나가는데 국경을 넘어갈 때 이 여권을 분명히 챙기라고 얘기했는데, 아, 챙겼다고 얘기했는데 가서 보면 여권이 아니라 뭐 예를 들면 뭐 그런 여행 가이드북을 챙겨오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다 못 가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하시냐면 이분이 이렇게 하더라고요. 저희들한테, 자, 우리도 한번 따라해볼까요? 눈으로 보지 말고, 아, 죄송합니다. 손으로 만지지 말고 눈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행을 다니면서 이제 그거를 이렇게 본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벌써 한 수년 전 얘기인데 그냥 잊어버리고 말았거든요. 이번에 이스라엘의 성지순례를 갔는데 국가를 넘어가는 거예요, 요르단을. 근데 저희보다 먼저 간 팀이 있는데 못 가고 있는 거예요. 그 가이드께서 아니 왜 안 가고 있냐 그랬더니 그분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 분이 이 여권을 안 갖고 와가지고 지금 넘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분은 이제 챙겼냐니까 아, 주머니에 있어요. 막 이렇게 된 거죠. 제가 종종 청년들이 저한테 이제 제가 장난을 칠 때, 아, 가서 이거 좀 뭐 사 먹어 이러면서 이제 카드를 줍니다. 그러면 애들이, 아, 정말요? 그래서 받으면 주민등록증을 줘요. 주민등록증. 아, 목사님 주민등록증인데요? 뭐 이럴 때가 있어요. 자, 믿음이란 뭘까? 믿음이란 뭘까? 여러분, 잘못하면 믿음이 아닌 것을 믿음으로 착각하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신앙생활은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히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열심히 하면 되지 뭐 라고 생각하지만 열심히 잘못하면 그러면 사실은 어렵게 만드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열심히 하기 전에 정확히 하는 훈련을 먼저 쌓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아멘.
오늘 흔들리지 않는 인생이 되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성경은 믿음을 가질 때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느냐? 흔들리지 않는 진정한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믿음은 가졌는데 잘못된 믿음을 갖게 되면 그러면 그 사람을 통해 공동체도 어렵고 가정도 어렵고 문제가 발생될 수 있다는 거죠.
대표적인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앞에 들어가기 전에 10명의 사람들이 부정적인 말을 하잖아요. 근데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너희들이 그 믿지 않고 너희들의 그 원망의 말대로 너희가 그 땅을 이 돌아본 40일을 하루를 1년으로 따져서 내가 40년 동안 너희가 광야에서 보낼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해요. 자, 믿음을 가진 듯하게 보였는데 잘못된 믿음이 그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자녀들까지도 40년 동안 광야에서 헤매게 되는 상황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떻습니까? 오늘 여러분은 이 믿음에 대해서 여러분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 것 같습니까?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한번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리고 어떠한 믿음을 가져야 되느냐를 살펴보게 될 텐데요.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함께 따라할까요? 흔들리지 않는 인생이 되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간 타향살이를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상당수의 기간을 노예로 살아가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는요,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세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이제 타향살이, 그 중에서도 노예로 살다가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나아가려고 하는데 그 인구가 어마무시한 거예요. 그 인구가 어마무시한 겁니다. 자, 그 인구가 어느 정도 되냐면 장정만 60만 명이라고 얘기했어요. 장정만 60만 명. 아이들까지 하면 한 200만 명에서 300만 명 정도의 그런 노동력이 나가는 겁니다. 자, 요즘에 하루 일당이 어느 정도 되죠? 네, 강시한 성도님. 네, 하루 일당이? 아, 하루 일당이 20만 원 정도 됩니까? 일반 일용직도 20만 원 정도가 돼요?
일반 일용직은 8만 원, 12만 원 정도.
그렇군요. 네. 12만 원 더. 그러면 저는 여기다 10만 원이라고 적어왔거든요, 사실은. <laughs> 근데 20만 원이라고 하셔서. 네, 그러면 일단 한 12만 원 정도 되니까 계산하기 그냥 10만 원 정도로 칩시다. 자, 장정 60만 명이 하루에 일당을 10만 원씩 번다고 치면, 그러면 1인당 10만 원씩 1년을 일을 한다고 쳤을 때, 뭐 노예이긴 하지만 뭐 빨간 날이 있다고 치고, 그렇게 했을 때 대략적으로 얼마냐 하면요, 1년이면 18조입니다. 이게 너무 단위가 크니까 별로 놀랍지가 않잖아요. 그죠? 내 돈이 아니니까. 뭐 100만 원 이러면 되게 큰데, 18조의 돈인데, 이게 10년이면 얼마냐면 180조예요. 여러분, 서울시의 1년 예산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29조 6,525억이에요. 작년 예산이.
자, 그렇다면 어마무시한 돈인 거예요. 10년이면요, 약 180조 원의 그러한 노동력이 지금 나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과연 애굽 백성들이 보낼 수 있겠냐는 거예요. 아니, 내 노예인데 내 노예가 1년에 나한테 벌어들이는 돈이 한 18조 정도를 벌어들이는 노예들이 나간다. 그때 애굽 왕 바로가 가만히 있을 수 있겠냐라는 거죠. 자, 이게 오늘의 얘기의 그런 주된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애굽 왕 바로는 못 보내겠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전권적인 개입이 있어요. 그래서 10가지의 재앙이라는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애굽에서 포로에서 노예에서 해방시켜주는 장면이 바로 오늘의 장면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애굽 왕 바로의 마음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나간다고 했을 때 어쩔 수 없이 내보냈지만 그 마음 가운데 화가 날까요? 안 날까요? 아마 그 마음 가운데 이 분노를 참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첫 번째 종류의 사람이 나오는데 누구냐면 바로 이 애굽 왕 바로와 애굽의 군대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을 보면 이 애굽 왕 바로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마음이 변하여 라고 표현해요. 마음이 변하여. 자, 마음이 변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다시금 데리고 와야겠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에서 나가라고 얘기했는데 안 되겠다. 그들을 다시금 내가 데리고 와서 노예로 삼아야겠다 라고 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장면입니다. 근데 이 애굽 왕 바로가 이 마음이 변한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오늘 3절의 말씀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니라.
아멘. 자, 오늘 애굽 왕 바로가 뭐라고 말하냐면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어떻게 됐다?
갇혔다.
갇혔다라는 겁니다. 갇혔다. 아, 근데 저는요, 이 말씀을 읽는데 정말 너무 은혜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운데 이러한 분 있으시지 않으세요? 혹시 여러분은 마음 가운데 내가 갇힌 바 된 상황 가운데 있는 분 없으세요? 아니, 뭔가 되면 좋겠는데 앞으로 갈 데도 없고 뒤로 갈 데도 없고 정말 재정의 문제 때문에 너무 어렵고 가정의 문제 때문에 너무 어렵고 이런 분 계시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오늘 바로가 딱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딱 가기는 갔는데 도망은 갔는데 어디로 도망을 갔냐면 앞에는 홍해가 있는 거예요. 홍해가. 앞에는 홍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는 누가 있어요? 지금 애굽 군대가 따라갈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아리 같은 곳에 갇혀 있는 거예요. 지금 만약에 애굽 군대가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면 도망갈 데가 없다는 거예요. 이 상황이 바로 오늘 이스라엘의 상황이고 오늘 바로가 이 마음을 보니까 마음이 바뀐 거예요. 야, 그들이 지금 거기에 갇힌 바 되었다. 우리가 지금 따라가기만 하면 그들을 한 번에 다 몰살시킬 수 있다. 그들을 몰살시킬 수 있지만 그들을 몰살시키는 것이 아니라 데리고 와서 다시금 노예로 삼겠다라고 말하는 장면이 오늘 바로입니다. 자, 첫 번째 종류의 바로의 마음이 어떻게 되었다? 마음이 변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흔들리지 않는 인생이 되십시오. 우리가 다음 주에 함께 보겠지만 바로의 이 바뀐 마음 때문에 바로가 그 홍해에 빠져 죽습니다. 근데 바로만 죽는 게 아니라 바로를 따랐던 모든 군대가 다 죽어요. 저는 여기서 생각해 봅니다. 만약에 바로가 마음이 바뀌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을까? 그러면요, 애굽의 멸망이 빨리 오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갇힌 바 된 상황을 보면서 마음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을 함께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여러분, 흔들리지 않는 인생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은 뭐냐면요, 오늘 그 두 가지를 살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행함입니다. 행함. 자, 오늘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는 맨 밑에 줄을 주목해 주십시오. 자, 광야에 갇힌 바 된 상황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즉 무리가 다 알았다는 거예요. 자, 이 무리에는 모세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가 딱 볼 때 비록 항아리같이, 비록 갇힌 바 된 상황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진다는 믿음으로 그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그대로 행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흔들리지 않는 인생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행하는 인생이 바로 흔들리지 않는 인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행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행함이. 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오늘 애굽왕 바로의 다른 점이 뭐냐면 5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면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마음이 변하여. 자, 오늘 애굽왕 바로와 애굽 군대들은 어떻게 하냐면 마음이 변해서 이제 우리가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을 잡아와서 노예로 삼아야겠다라고 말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4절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그들이 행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하면 바로 이런 행함이 있는 사람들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상황을 보면요, 굉장히 드라마틱해요. 왜냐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도망을 가는데 한 200만 명의 사람들이 막 도망을 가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번에 저희가 여름에 이제 우리 온 교우들이 이렇게 날을 하루를 잡아서 함께 하는 시간을 보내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가시는 분들이 약 한 50명에서 한 60명 정도가 우리가 간다고 해요. 그러면 50명에서 60명이 가도 준비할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오늘 몇 명이라고요? 200만 명이 지금 도망을 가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200만 명의 사람들의 직업이 뭐예요? 노예입니다, 노예. 여러분, 노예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시키는 것만 하는 사람들이 노예인 거예요. 근데 이 노예들과 반대되는 이 애굽 군대는 어떠냐 하면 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7절 함께 읽겠습니다. 7절 시작.
선발된 병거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아멘. 여러분 보세요. 지금 200만의 사람은 노예예요, 노예. 뭐 힘도 없고 전쟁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 뒤에는 누구냐면 선발된 병거 600대. 이 600대는 이 애굽 왕 바로를 호위하는 사람들이고요. 그 외에도 애굽의 모든 병거가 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따르고 있는 거예요. 자, 갇혀있는 거예요, 지금. 앞에는 홍해고 뒤로도 도망갈 수 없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따라오는 상황인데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말도 안 되는 상황인데 그 상황이 뭐냐 하면 애굽의 모든 군대가 다 따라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제 이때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는 우리가 언제 확증할 수 있느냐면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믿음을 확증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상황이 좋을 때는 누구나 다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 제가 아는 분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사람을 깊이 알려면 여행을 가봐야 돼, 여행을. 이런 얘기를 하세요. 여행을 갔는데 여행지에서 어려움을 겪어야 돼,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렸을 때는 그 얘기가 무엇인지 잘 몰랐거든요. 근데 여행의 즐거움이 있으니까. 근데 제가 아이들을 양육해보면서 청년들과 함께 사역을 해보면서 경험하는 게 뭐냐면, 여행을 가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압니다. 여행을 가면요, 어려운 환경이 딱 닥쳤을 때 그 어려운 환경을 막 같이 이겨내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조그만 어려움이 있으면 막 힘들어서 안 되겠다고, 뭐 어렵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어느 때 알 수 있느냐 하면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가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를 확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좋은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변하지 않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마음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은 믿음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좋은 친구는 어떤 친구인지 아세요? 내가 어려울 때 내 편이 돼주는 게 좋은 친구인 겁니다. 우리는요, 흔히 믿음 생활에 대해서 얘기할 때 내가 좋을 때 잘하는 것은 누구나 잘할 수 있지만 정말 교회가 어려울 때, 정말 가정이 어려울 때, 정말 친구가 어려울 때, 그때 우리는 그 사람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애굽 군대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따라오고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는 지금 믿음으로 행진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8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8절 한번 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 담대함이 바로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근데 끝까지 이렇게 담대하게 나가면 좋겠는데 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끝까지 담대히 나가지 못해요. 자, 이 장면은 어떤 장면이냐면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갇힌 곳으로 가는 거예요. 홍해 앞으로 막 가는 겁니다. 담대하게. 근데 지금 뒤에는 누가 따라와요? 애굽 군대가 따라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 군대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는 겁니다. 안 보일 때는 담대히 나간 거예요. 야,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시니까 나가자. 그러고 나간 거죠. 근데 9절의 말씀을 한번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9절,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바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친 데 미치니라. 자, 담대히 나아가고 있을 때는 괜찮았는데 갑자기 딱 보니까 뒤를 딱 돌아보니까 군대가 있는 거라. 자, 이제 위기가 닥친 겁니다. 자, 제가 오늘 서두에 말씀드렸죠. 우리가 세 종류의 사람을 본다고. 첫 번째는 애굽 군대라 그랬죠. 두 번째 누구냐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문제가 없을 때는 담대히 나갔어요. 아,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우리 할 수 있을 것 같다. 담대히 나아가는데 9절, 그들이 뒤에 딱 따라오는 것을 보고 군대가 있는 것을 보자. 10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자, 여러분 이 장면 보면서 누가 생각나십니까? 뭐 누가 생각납니까? 우리가 생각나죠. 아, 저는 이 모습 보는데 너무 은혜가 되더라고요. 제 모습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목사인데도 불구하고 교회가 어려울 때가 종종 있었거든요. 막 성도님들이 계시지 않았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저도 이랬어요. 네, 저도 막 두려워하고 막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막 그 모습이 저에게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네, 막 어느 날 딱 교회를 왔는데 이제 주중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주중 예배를 드리는데 그날 성도님이 한 분도 안 계셨어요. 근데 그때 저희 딸내미가 어렸어요. 6학년에서 이제 중학교로 올라가는 때였습니다. 근데 그때 저희 딸내미가 뭐라 했냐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니 왜 이렇게 사람들이 믿음이 없어? 근데 그때 홍성표 집사님이 여기 사실 때였어요. 홍성표 집사님이 딱 들어오니까 저희 딸내미가 초등학생 너무 좋은 거예요. 아무도 없는 그 적막한 가운데 네, 홍성표 집사님 들어오시고 그때 우리 이동현 집사님 들어오시고 이강훈 권사님 계셨고 막 몇 분이 들어오시니까 너무너무 행복했던 기억이 나요. 근데 사실 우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은 우리가 빈자리가 없이 이렇게 예배당을 이걸 옆에 열고 드리니까 아 우리는 뭐 감사하다 그러지만 어려움이 있을 때 그때 우리는 어떠냐는 거예요. 직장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사업장이 어려울 때 우리는 막 곧 죽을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곧 망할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문제가 없을 때는 그들이 담대히 나아가는데 오늘 문제가 딱 보이니까 그들이 뭐라고 하면 힘이 들어 여호와께 부르짖고, 근데 여기서 끝나잖아요. 이게 여기까지 읽으면 여호와께 부르짖어서 기도한 것처럼 생각되잖아요. 자, 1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1절 있습니다. 시작.
그들이 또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아멘. 여러분 뭐라고 말해요? 너 모세 네가 날 죽게 한다는 거잖아요. 모세 너 때문에 우리 다 죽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지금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나아가면서 지금 홍해 앞에 섰는데, 근데 지금 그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문제가 딱 생기니까 우리 망했어 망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망한 이유에 대해서 나에게서 문제 찾는 게 옆 사람에게 찾는 거예요. 모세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 때문에 망했다는 거죠. 너 때문에. 여러분, 믿음이란 뭐냐 하면 흔들리지 않는 인생이 믿음을 가진 인생입니다. 여러분, 문제를 보고 두려워하고 낙망하잖아요. 그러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끝이 없이 방황하는 겁니다. 여러분, 약속의 땅 가나안 앞에서 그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는 망했다라고 말하거든요. 그리고 그들이 말한 대로 망했다고 말하는 대로 정말 그들이 망해요. 40년 동안 광야에서 헤매요. 근데 흔들리지 않는 마지막 세 번째 사람이 나오는 겁니다. 자, 먼저 오늘 말씀을 마지막 가장 중요한 부분을 보기 전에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하고 말씀 앞에 서겠습니다. 당신이 모세가 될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만약 앞에까지만 설교를 듣고 가면 그러면 이건 뭐 그냥 뭐 좋은 얘기 듣다 가는 겁니다. 이제 오늘 이 세 번째 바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한 사람에 대한 얘기를 들으려고 여기까지 온 겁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말하면 너 때문에 우리 다 죽게 됐다. 네가 우리를 죽이려고 하느냐? 막 난리가 난 겁니다. 여러분, 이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 우리 박석상 우리 형제님도 사실은 이 이집트 왕자 모세에 대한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죠? 네. 왜냐면 이것은 넌 크리스천들도 다 알아요. 우리 아이들 중에 중학교 1학년 아이들 중에 이제 교회를 다녀본 지 얼마 안 된 아이들이 있거든요. 이 아이들도 이 모세는 역사적인 인물이기 때문에 잘 압니다. 자, 이 모세가 한 일 중에 가장 위대한 일이 뭡니까? 홍해가 갈라진 거잖아요. 뭐 영화를 통해서 많이 봤잖아요, 우리가. 네, 뭐 만화 영화로도 많이 나오고 드라마로도 많이 나왔던 영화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장면이 바로 홍해가 갈라진 장면이거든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홍해가 갈라진 것은 60만 명의 사람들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홍해가 갈라진 것은 그곳에 있었던 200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홍해가 갈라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가정의 문제, 우리 사업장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여러 사람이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모세와 같이 믿음을 가진 한 사람이 있다면 그러면 우리도 지금 홍해가 갈라진 것을 우리의 눈으로 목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직 믿음이 없을 때는 그저 지식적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러나 어느 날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만지시는 그날이 되면, 그러면 오늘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식이 믿어지는 때가 옵니다.
아멘.
그리고 그것이 삶으로 나타나는 때가 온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는 행했잖아요. 3절의 말씀을 보면 그들이 행했다라고 기록하거든요. 8절, 9절을 보면 그들이 담대히 나갔다라고 기록하거든요. 자, 그들에게는 행함은 있었어요. 근데 뭐가 없었다? 믿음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앞까지는 갔는데 거기서 원망하고 좌절하고 끝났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라 거기에 한 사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믿음의 어머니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가정에서 자녀들이 막 안 된다고 막 얘기하잖아요. 막 발버둥 치고 막 그렇잖아요. 자녀들. 네, 사실 그렇잖아요. 하다 보면 잘할 때도 있지만 속상하게 할 때가 많거든요. 그때 제일 어리석은 부모는 뭐냐면 그래 그래 우리 둘 다 죽자 뭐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자녀가 막 힘들어 죽겠다고 얘기하면 나도 힘들어 막 이렇게 얘기하는 어머니, 그거 안 되는 겁니다. 왜 엄마가 엄마예요? 여러분, 엄마는 어떤 엄마가 되냐면 그 일이 있을 때 그거를 내가 이겨내겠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엄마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자녀가 힘들다고 얘기할 때 우리 엄마들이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래 나도 힘들어 이런 얘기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결론은 어떻게 내야 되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돼.
아멘.
만약 이런 엄마가 한 명이 계시다면, 이런 아버지가 한 명이 계시다면, 이런 자녀가 한 명이 있다면, 여러분 그러면 그때 홍해가 갈라지는 거예요.
아멘.
사실 우리가 속상한 건 뭐냐 하면요, 내 일이 안 될 때도 속상하지만 우리 가족이 내 마음을 몰라줄 때 참 속상합니다. 솔직히 그렇잖아요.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우리 가족들이 내 마음을 몰라줄 때 참 속상해요. 그때 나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오늘 모세라는 사람은 어떻게 했냐면 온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오늘 모세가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여러분, 담대히 나아가는 것처럼 보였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갑자기 모세한테 너 때문에 죽었다고 막 돌을 치려고 하고 막 이런 상황이 됐을 때 모세의 마음이 어땠겠냐는 거예요. 근데 그때 모세는요, 믿음이 있었어요. 여러분, 13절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13절 함께 읽을까요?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보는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을 가진 사람의 특징은요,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는 사람입니다.
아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문제를 보죠. 많은 세상의 사람들은 문제를 보고 판단합니다. 이건 안 돼. 이건 어려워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오늘 모세는 어땠냐 하면 문제를 보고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봤어요. 모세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 같으면 막 우리한테 원망으로 우리도 막 화나잖아요. 막 그래, 니들 마음대로 해 이랬을 텐데 모세가 이렇게 말해요. 야, 두려워하지 마. 야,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봐. 이 장면이 참 놀라운 장면이에요. 여러분, 우리 같으면 분에 못 이겨서 야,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 이끌었나 막 이럴 수 있는데 모세는요, 그렇지 않아요. 모세는 화내는 사람들, 모세는 원망하는 사람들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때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오늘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왜 두려워요? 애굽 사람들 때문에 두려워하는 겁니다. 근데 모세가 뭐라고 말하냐면 오늘 본 너희의 그 두려움의 문제, 애굽 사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아멘.
여러분, 제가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만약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면 지금 우리에게는 문제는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모세가 고백한 것처럼 우리 가운데 있는 문제는 우리가 다시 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진다라고 오늘 성경